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24만, 페이스북 누적 조회수 92만에 달하는 픽스터 미남입니다. 대기업 퇴사하고 파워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몇십 몇백억 부자 만드는 일 저는 자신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 달 직장인 월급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용돈만 벌자, 월급 정도만 벌자 해서 제가 시작했기에 누구보다 잘합니다. 주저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적극적으로 저한테 배우고 일찍 얻어가시죠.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복구하기 위해 한 번쯤은 인터넷에 광고하는 지뢰찾기, 분석기 등 관심을 가져보셨을 겁니다. 그때 영상을 클릭하면 파워볼 분기 무료 공유한다부터 시작해서 조건 없이 가입만 하면 알려준다 등등 여러 홍보들을 접해보셨을 겁니다. 본격 영상 시작에 앞서 저 미남이 여러분들께 질문 한 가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게임 파워볼의 당첨 확률은 얼마나 되죠? 네, 2분의 1 50%의 확률입니다. 2분의 1 확률로 수익률이 100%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미남은 솔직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분석기니 유출픽이니 어쨌든 사람 결과적으로 그 기계들도 만약 있다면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고 제 아무리 분석기라는 이름에 쌓였다 하더라도 우리들의 수익을 보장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파워볼 분석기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구간을 예측해서 픽을 낼 수도 있고 밸런스를 이용하여 픽을 낼 수 있고 대충 던져서 픽을 내놓을 수도 있겠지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서 메인을 잡는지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만약 진짜로 분석기가 존재한다면 본인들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이 사이트 저 사이트 다 털고 다니지 굳이 이렇게 홍보하면서까지 일반인들에게 알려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는 사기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내 실력으로 파워볼 수익을 보지 못해서 단순 수익을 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짜 분석기를 브로커를 통해 샀다고 가정합니다. 정말 운이 좋게도 그날의 그 기계 적중률이 70%가 넘어서 수익을 봤습니다. 다음 날도 다음 주도 적중률이 계속 이어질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있다는 것도 증명이 되지 않았고 만약 있다 한들 우리들은 파워볼 그림을 많이 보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계인 분석기는 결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파워볼 분석기 다 순구라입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새빨간 거짓말일 뿐입니다. 손해를 보셨다고 해서 급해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이런 터무니없는 기계들을 믿지 마시고 가장 좋은 수익의 지름길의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꾸준한 노력, 0점 잡는 것 꼭 잊지 마시고 베팅을 하루 이틀 하시다 보면 내 적중률이 정말 게임 핵과도 같은 성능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